하나, 둘, 셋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세배도.
여기요.
자, 여기 세뱃돈.
한성아 고마워. 하시는 거예요?
여기 위에 뭐하고 때려?
경찰 근무복 체험. 아, 저 파란색은 개인 물품 보관은 안 돼요. 네? 여기는 개인 게 아니니까.
아빠 나도 봤어.
숫자 구해왔어요? 무슨 숫자예요? 오, 봅시다. 자, 어디다 꽂아야 될까요? 와, 1.
내가 가져왔는데 두 개.
1 두 개 가져왔어? 1 붙여주세요, 1. 잘했어요. 또 구해오세요, 숫자.
우와, 내가 해냈다.
할 수 있다.
파란색이야. 우리 빨간색 들어가야 돼. 빨간색 4개, 우리 파란색 4개. 자, 준비. 시작. 언니 엄청 잘하는데, 이거는? 야, 이거는 체력 싸움이야.